The bag with his phone, with everything in it.
I think Zverev's not happy about this delay.
There is someone escorting him already, and maybe enter with him.
He's in the bathroom. He's not going to escort him into the toilet.
So what can we do with this?
테니스 경기 중에 하면 안 되는 것들 중에 두 가지가 뭐가 있냐면은, 첫 번째로 시합 도중에 코치로부터 코칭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대회 성격에 따라서 조금씩 예외는 있지만 대부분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로는 전원을 이용한 기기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신발이나 라켓에다가 배터리를 이용해가지고 성능을 개선시킨다든지 뭐 휴대폰을 이용한다든지 이런 거 전부 다 금지입니다. 치치파스 선수가 이제 한 세트가 끝나고 toilet break라고 하죠. 이제 화장실을 가는데 보통 옷도 갈아입거나 하기 때문에 옷이 있는 가방을 같이 들고 간단 말이에요. 즈베레프 선수 얘기는 가방 안에 핸드폰이 들어있는데 그걸 가지고서 화장실에 가면은 이제 그 안에서 코치랑 연락도 하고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제지를 안 한다라고 지금 항의를 하는 거거든요.
Like something. Go check. I mean, it's impossible.
Well, there is already
그리고 주심이 얘기하는 거는 원래 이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화장실을 갈 때는 항상 선심 한 명이 같이 따라가지고 화장실을 가거든요. 그래서 선심이 지금 따라갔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Well, there is already someone already there.
즈베레프 선수 얘기는 그래봤자 어차피 변기가 있는 그 칸막이 안쪽까지는 따라가질 않는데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렇게 항의를 하는 거죠.
Who? A lines person who's not going to do nothing.
Yes. He already knows the instruction. He knows what he have to do.
주심은 이제 룰에 정해진 대로 난 절차를 따랐고 그 이상 되는 것까지는 내가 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Just instructions, man. His dad is on his freaking phone now the whole time. And this was the same thing in Paris, and it's going to be the same thing every other tournament he's playing.
Alex, this is not my authority for now. I only apply the rules.
Well, it should be theirs then.
He knows.
근데 웃기게도 이 카메라가 관중석에 있는 치치파스 코치를 비춰주는데 치치파스 코치가 뭔가 핸드폰으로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물론 저게 지금 자기 선수랑 뭐 연락하고 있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뭐 좀 그림이 좀 우습게 나왔죠. 저도 뭐 선심할 때 뭐 유명한 선수들 많이 화장실 따라가 봤지만 또 국제 심판으로서 팔이 안으로 굽는 입장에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뭐 선수가 경기 도중에 옷 갈아입으러 간다고 가방 들고 가는데 가방 안에 혹시 핸드폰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가방을 뒤지기도 뭐해요. 또 가방을 뒤지는 걸 절차로 만들면 또 옷에다가 숨길 수 있고, 그럼 또 몸수색도 해야 되는데, 그럼 뭐 여자 선수일 때는 뭐 남자 심판일 때는 뭐 어떻게 해야 되고, 쉽지 않은 일들이 굉장히 꼬리에 꼬리를 물거든요. 그렇다고 또 따라간 그 선심이 화장실 그 안에 변기 있는 데까지 이렇게 문을 열고 쳐다볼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제가 볼 때는 즈베레프 선수가 무슨 뭐 소문을 들었다든지 뭔가 합리적인 의심이 들어가지고 주심한테 이렇게 항의를 했다고 생각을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런 걸 완벽하게 막는 것이 좀 쉽지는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제가 에피소드 하나 썰 풀어드리자면은, 제가 선심으로서 호주 오픈을 갔을 때 일인데요. 경기 도중에 유명한 모 선수가 화장실을 간 거야. 그래서 우리 팀 크루 중에 한 명이 화장실을 따라갔어요. 그 동료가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나중에 썰을 풀어주는데 그 유명한 선수한테 자기 엄청 욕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코트에 배정된 선수 전용 화장실이 장애인용 화장실을 배정을 했기 때문에 밖에서 그냥 복도에서 문을 열면은 바로 변기가 있는 그러한 화장실이었거든요. 그래서 선수는 안에 있고 자기는 문 앞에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와가지고 자연스럽게 문을 열고 그 안에 들어가더래요. 그래서 변기 위에 앉아가지고 차분하게 고구마를 빚고 있던 선수가 누가 쑥 들어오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왜 문 안 잠갔냐고, 왜 사람 들어오는데 대지 않았냐고 이 친구한테 엄청 뭐라 그랬다 그러더라고. 이 친구는 뭐 아, 내가 뭐 문을 잠궜는지 안 잠궜는지 어떻게 아냐 이러면 좀 억울해하고, 하지만 자기도 문을 확 열었는데 그분이 이렇게 변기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고서 조금은 놀랬다라고 <laughs> 나중에 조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테니스 경기 중에 일어났던 작은 에피소드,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것 같지만 내가 또 설명을 하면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는 이러한 테니스 컨텐츠 오늘도 한번 이야기 풀어봤고요. 규리야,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들어가세요. <laughs>